은혜와 나눔이 있는 GCC 사순절 온라인 말씀 묵상 챌린지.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함께 나눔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 이번 사순절 온라인 말씀 묵상 챌린지를 통해 모두가 예수님을 깊게 생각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제육 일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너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성경 여러 군데에서 기도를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과 끝도 기도였고 많은 이적을 베푸시다가도 틈만 나시면 혼자 조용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사실 성경에 나온 이야기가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은 기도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풀타임으로 사역하셨습니다. 쉴 틈도 없으셨을 것입니다. 몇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그 중에 병든 자, 도움이 필요한 자들 투성이었을 테니까요. 식사할 시간, 화장실 갈 시간만 제외하시고는 계속 앉고 서고 걷고 멈추시면서 온종일 사역하셨을 것입니다.
사역에는 많은 어려움도 따랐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제사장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감옥에 보낼까 궁리를 하며 괴롭히기 위해 사역 장소마다 따라다녔고 엉뚱한 질문으로 주변을 당혹스럽게 만들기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 자세로 모든 어려움들을 감당하려 했다면 아마 스스로 좌절하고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인간이셨기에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지 않으시면 지치고 낙담하기에 충분한 생활을 이어 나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유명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지만 이 주기도문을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외우고 있는 것처럼 형식적인 리액션으로만 받지 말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남에게 보여주는 기도를 하는 어리석음을 감추고 오로지 하나님과의 소통 방법으로 이 주기도문을 사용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형식적이 될 때가 많습니다. 나의 욕심이 그대로 묻어나는 기도를 할 때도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기도까지도 들어주셔야 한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소원 들어주는 신 정도로 치부해버릴 때가 많습니다. 기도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드러나는 마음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 우리 입에서 나올 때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을 상기시키며 우리도 그렇게 살겠다고 다짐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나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기도가 오로지 하나님께만 영점 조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말씀 묵상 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푸짐한 선물이 와르르. 모두 함께 말씀 묵상해요.